메카닉으로 카오스 피에르도 잡아보겠습니다. 스펙은 우측 상단 링크를 참고 부탁드려요. 얘는 그냥 잡으면서 로봇을 깔게요. 어, 초반에 이 정도는 깔아도 되나? 왜냐하면은 얘는 로봇색이 다를 경우, 아니 그 모자색이 다를 경우 이제 그 피를 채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최대한 그 딜 안 넣는 로봇 위주로 깔게요. 딜 안 넣는 로봇. 근데 초반에는 피를 좀 까야 되기 때문에 일단 때릴게요. 근데 한 가지 스포를 하자면은 그 메카닉의 극딜은 겁나 세신 거 아시죠? 그래가지고 그 분열 스킵이 웬만한 직업보다 쉬울 겁니다. 근데 피에르 한정이에요. 피에르 한정. 아야, 피에르 한정이기 때문에 그거 참고해주시고, 피에르 하나만큼은 진짜 웬만한 직업보다 훨씬 쉽게 잡을 겁니다. 좋아, 계속 때려주고 그냥 일단 피를 좀 빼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이따가 모자색이 다를 경우 마그네틱 필드를 저거 빼도록 하겠습니다. 어쩔 수 없죠. 원래는 오 차 스킬 같은 건 좀 써주는 게 좋은데, 저, 저 뭐냐, multiple action인가? 옵션. 모자색. 좋아. 모자색 괜찮죠, 이번에? 좋아. 쟤를 나 유혹하고. 야, 이번에 전 첫 시도긴 한데, 아, 그니까 피해는 이미 잡았는데, 그, 그, 한번 이따가 적당한 피일 때 그냥 한번 분열 스킵 시켜볼게요. 왠지 될 것 같아요. 얘는 극딜이 진짜 개쎄. 짱 세가지고, 어. 아직은 괜찮아요. 마그네틱 필드가 이십 초 남았는데 다음 모자색을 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여기선 무서워가지고 로봇을 잘 안 깔아요. 오케이, 모자색 괜찮은데 아직은 내가 분열 스킵이 안 될 것 같거든. 아직은. 어. 아무리 그래도 칠십 퍼센트 컷 정도는 안 될 거예요. 그냥 피를 최대한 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일단은 정석대로는 할 거예요. 정-, 아, 뭐 하는 거야. 정석대로 한다면서. 후, 풀어주고 괜찮아요. 예, 근접 공격 맞으면 스킬 봉인 당하니까 적당히 거리 유지해 줍시다. 이거 한번 깔아줄까? 음, 일단 피를 좀 더 깔아야 되는데 만약에 각 보이면 그냥 써볼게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각 보이면 그냥 씁니다. 다 나왔다. 야, 끝났습니다. 야, 스포했습니다. 끝났어. 이거. 이거 쓰고 그냥 이거 쓴 상태로 이거 쓰면 끝나요? 와, 미쳤습니다. 메카닉으로도 카오스 피에르 완벽 클리어했습니다. 극딜 하나는 정말 미친듯이 강하게 혹시라도 키우신다면 피에르는 허접일 겁니다. 피에르 따위 쉽게 죽이는 메카닉 키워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